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깊이 파헤쳐볼 자료는 하늘 시민권이라는 아주 흥미로운 주제의 성경 연구 안내서예요.
네.
이게 벌써 2000년 전 사도 바울이 빌립보라는 로마 도시에 보낸 편지의 마지막 부분인데요. 오늘 우리의 임무는 아주 명확합니다. 이 오래된 편지에서 일이 막 뜻대로 안 풀리는 오늘 우리의 삶에 당장 적용할 수 있는 거, 그 기쁨과 평안의 비결을 한번 캐내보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 편지의 마지막 부분들은 뭐랄까, 바울 신학에 정말 엑기스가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엑기스요?
네. 전체를 꿰뚫는 하나의 큰 질문이 있다면 바로 이거죠. 내 진짜 시민권이 여기가 아니라 하늘에 있다는 걸 내가 정말로 깨달을 때 내 삶의 문제들을 보는 눈이 어떻게 완전히 바뀌는가.
아, 관점의 문제군요.
그렇죠. 그리고 그 여정의 중심에 빌립보서 4장 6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이 구절이 아주 든든하게 버티고 있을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주제부터 바로 시작해보죠. 본보기의 힘.
네.
우리 사실 다 누군가를 보면서 배우잖아요. 요즘엔 SNS만 켜도 막 인플루언서들이 넘쳐나는데 솔직히 좋은 본보기보다는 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아 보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자료를 보니까 바울 시대에도 이런 고민이 똑같이 있었나 봐요. 빌립보서 3장에서 선한 본보기랑 악한 본보기를 정말 선명하게 딱 대조하더라고요.
맞아요. 바울이 한쪽에는 그들의 신은 배요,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 다시 말해 십자가의 원수들이 있다고 말해요.
여기서 신은 배라는 게 그냥 먹는 걸 좋아한다는 뜻은 아니겠죠?
그 이상이죠. 자기 자신의 욕망, 자기 만족, 이걸 인생의 최고 가치, 즉 신으로 삼는다는 의미예요. 그리고 그 반대편에는 자신처럼 하늘 시민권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있고요. 이 둘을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는 딱 하나입니다.
그게 뭔가요?
관심과 최종 목적지가 땅이냐 하늘이냐, 바로 그거죠.
여기서 제가 진짜 흥미롭게 본 부분이 있어요. 바울이 그 사람들을 나의 원수라고 안 하고 그리스도 십자가의 원수라고 불렀다는 점.
네네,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심지어 그들을 위해서 눈물을 흘린다고까지 말하잖아요. 이건 그냥 나쁜 사람이랑 어울리지 마, 이 수준이 아니잖아요. 훨씬 깊은 것 같아요.
정확히 보셨어요. 그게 핵심입니다. 만약 나의 원수라고 했다면 이건 그냥 개인적인 감정 싸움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십자가의 원수라고 함으로써 문제의 본질이 뭔지를 명확히 한 거죠. 십자가는 우리 모두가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똑같이 구원이 필요한 존재라는 걸 인정하는 장치거든요.
아,
근데 그들은 이 유일한 해결책을 거부하는 거예요. 스스로의 힘으로 땅의 것들로 만족을 찾으려고 하니까 결국 파멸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바울이 눈물을 흘린 건 바로 그 안타까움 때문이에요. 미워서가 아니라 유일한 살 길을 스스로 걷어차는 모습이 너무나 안타까워서요.
아, 그런 의미군요. 그러니까 단순히 나쁜 사람들을 손가락질하고 피하라는 게 아니라 오히려 좋은 본보기를 적극적으로 따르라는 거네요. 우리 삶의 방향 자체를 하늘로 딱 고정시키라는 훨씬 더 능동적인 제안이군요.
바로 그거죠. 에너지를 뭘 피할까에 쓰지 말고 누구를 따를까에 집중하라는 아주 적극적인 권면입니다.
그렇다면 그 하늘 시민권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는 걸까요? 그냥 막연하게 죽어서 천국 간다 이런 이야기는 아닌 것 같은데요.
네, 전혀 아니죠.
빌립보서 3장 뒷부분을 보면 우리 몸에 일어날 엄청난 변화를 약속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 약속이야말로 기독교 신앙의 정점이라고 할 수 있죠. 우리의 이 낮은 몸, 그러니까 늙고 병들고 결국엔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육신이 장차 그리스도의 영광의 몸처럼 변화될 거라는 약속입니다.
영광의 몸이요?
네, 이건 영혼만 쓱 구원받는다는 개념을 훨씬 뛰어넘는 거예요. 썩지 않고 시들지 않는 영광스러운 새로운 몸으로 부활하는 걸 포함하는 거죠. 자료에서도 지적하듯이 우리 신앙의 가장 큰 소망은 마지막 원수인 죽음 자체가 완전히 패배하는 그날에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읽다가 제가 정말 깜짝 놀란 대목이 있었어요.
어떤 거요?
프랑스의 아주 유명한 무신론 철학자 뤽 페리 이야기가 인용되어 있더라고요.
아, 네.
그 사람이 말하길 수많은 종교나 철학 중에서 기독교만이 유일하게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넘어서서 죽음 자체를 이긴다고 약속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안이 될 수 있다고 인정했다는 건데 무신론자 입에서 이런 말이 나왔다는 게 정말 충격적이지 않나요?
그 역설적인 증언이 오히려 핵심을 정확하게 짚고 있는 셈이죠.
그러게요.
죽음을 극복하는 것, 이 부활과 영생의 약속이 바로 우리 소망의 뿌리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주 안에 굳게 서라고 그렇게 간절하게 부탁한 이유예요.
아, 그래서 굳게 서라고.
네, 우리의 진짜 시민권이 하늘에 있고 우리의 마지막이 이런 영광스러운 변화라면 지금 이 땅에서 겪는 성공이나 실패가 우리의 최종 정체성을 규정할 수 없게 되니까요. 그게 바로 굳게 서는 힘의 원천입니다.
네, 그 영원한 소망이 있다는 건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요.
네.
그 영원한 소망이 가끔은 너무 거대하고 좀 멀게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당장 내일 마감인 프로젝트, 밀린 카드값 같은 아주 현실적인 스트레스 앞에서는요.
그렇죠. 아주 현실적인 문제죠.
자료에서는 이 거대한 소망과 오늘의 이 팍팍한 현실, 이 사이의 간격을 어떻게 메우라고 이야기하나요?
좋은 질문이에요.
바울도 당연히 그 점을 알고 있었죠. 그래서 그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고 선포한 뒤에 곧바로 빌립보서 4장에서 아주 구체적이고 실천적인 방법을 제시합니다.
그게 뭔가요?
바로 하나님의 평안을 경험하는 방법인데요. 그 비결은 기도에 있습니다.
기도요? 그런데 그냥 기도하세요가 아니라 아주 특별한 방식의 기도를 제안하더라고요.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네.
여기서 간구랑 감사라는 두 단어가 같이 나온다는 게 좀 이상하게 들렸어요.
그렇죠. 그게 이 구절의 묘미입니다. 자료에 따르면 간구를 뜻하는 헬라어 데시스는 그냥 부탁 정도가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네, 정말 긴급하고 절박한 필요를 외치는 상황을 의미해요. 예를 들면 생사가 오가는 질병이라던가 파산 직전의 재정 위기 같은 그런 극단적인 상황이에요.
잠시만요. 그럼 정말 그런 극도로 절박한 상황에서 감사함으로 아뢰라는 거잖아요. 이건 좀 비현실적인 요구 아닌가요?
맞아요.
집이 망해가고 있는데 하나님 감사합니다라는 말이 어떻게 나와요? 감정적으로 불가능할 것 같은데요?
정말 날카로운 지적이세요. 그리고 그게 바로 바울이 말하려는 핵심입니다. 이건 감정적으로 행복해서 하는 감사가 아니에요.
감정이 아니다.
네, 자료에서는 이걸 믿음의 행위로서의 감사라고 설명합니다. 지금 내 눈에는 절망밖에 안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문제의 시작과 끝에 당신이 계심을 내가 믿습니다. 라는 의지적인 선언에 가까운 거죠.
아, 일종의 선포 같은 거군요.
그렇죠. 감정을 쥐어짜내는 게 아니라 나의 신뢰를 어디에 둘 것인지 선택하는 행위인 거예요.
아, 관점의 전환, 감사의 감정이 아니라 감사의 태도를 선택하는 거군요.
맞습니다. 바로 그 믿음의 행위, 그 감사가 우리를 세상이 절대 줄 수 없는 평안, 우리의 모든 이해와 계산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강으로 인도하는 열쇠라는 겁니다. 이 평안은 문제가 해결돼서 오는 평안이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실 분을 신뢰하기 때문에 오는 내면의 고요함이죠.
내면의 고요함. 좋은데요. 그런데 바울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죠. 이 평안이 우리를 그냥 위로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우리를 지킨다고 표현하잖아요.
네.
자료를 보니까 이 지킨다는 단어에 아주 특별한 의미가 숨어 있더라고요. 이게 원래 군사 용어라고요.
네, 맞아요. 헬라어 동사로 프로레오라는 단어인데 말 그대로 적의 침략으로부터 도시를 지키는 수비대, 주둔군을 상상하시면 돼요.
와, 주둔군요.
네, 그러니까 하나님의 평안이 그냥 수동적인 느낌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으로 쳐들어오는 불안, 걱정, 부정적인 생각 같은 적군을 막아내는 아주 적극적인 경비병 역할을 한다는 거죠.
와, 평안이 나를 지키는 군대라니 정말 강력한 이미지네요.
그렇죠.
굉장히 능동적인 개념이에요.
그럼 그 평안이라는 방어선이 우리 마음을 지켜주는 동안 우리는 뭘 해야 하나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건가요?
아니요. 바울은 이어서 이 방어선을 더 견고하게 유지할 구체적인 전략을 제시합니다.
그게 뭔가요?
그게 바로 우리가 무엇을 생각할지 의식적으로 선택하는 거예요. 평안이 외부의 공격을 막아주는 방패라면 이제 내부에서 우리가 스스로 무장하는 법을 알려주는 셈이죠.
그게 바로 빌립보서 4장 8절에 나오는 그 유명한 목록이군요.
맞습니다.
무엇이든지 참되며 경건하며 옳으며 정결하며 사랑받을 만하며 칭찬받을 만하며. 읽다 보면 마치 우리 마음속에 설치해야 할 생각의 필터 목록 같아요.
정확한 비유입니다. 우리 생각의 채널을 의식적으로 이런 것들에 맞추라는 거죠. 그런데 바울은 여기서 그치지 않아요. 바로 다음 구절에서 결정적인 한마디를 덧붙입니다.
아, 그 다음 구절이요?
네, 이런 것들을 생각만 하지 말고 자신이 보여준 본을 따라 행하라고요. 여기서 놀라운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져요.
선순환 구조요?
네, 첫째, 감사기도로 하나님의 평안을 얻습니다. 둘째, 그 평안이 우리 마음을 외부 공격으로부터 지켜줘요.
네.
셋째, 우리는 그 보호 안에서 의식적으로 선하고 아름다운 것들을 생각하고 실천합니다. 그러면 넷째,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게 되고 우리는 다시 평안을 누리게 되죠. 기도, 생각, 행동이 맞물려 돌아가면서 우리를 아주 견고하게 만드는 거예요.
와, 정말 체계적이네요. 막연히 긍정적으로 생각하라는 말과는 차원이 다른 아주 구체적인 영적 시스템이군요. 이제 마지막 주제로 넘어가 볼까요? 아마 성경 구절 중에 가장 유명하고 또 가장 많이 오해받는 구절 중 하나일 겁니다.
아, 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네, 수많은 운동선수나 성공한 기업가들이 인용하는 구절이죠.
그렇죠. 마치 내가 원하는 모든 걸 이룰 수 있게 해주는 마법 주문처럼 쓰이기도 하고요.
맞아요. 그런데 자료에서는 이 구절의 원래 문맥을 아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강조하더라고요.
네, 그게 전부라고 할 수 있죠.
이 말이 나오게 된 배경이 사실은 자족, 그러니까 스스로 만족하는 비결에 대한 이야기였다는 게 정말 놀라웠어요.
맞습니다.
풍족할 때든 배고플 때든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만족하는 법을 배웠다는 고백 속에서 나온 말이더라고요.
그렇습니다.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힌 상태에서 이 편지를 쓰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그는 자신이 부유하게 지낼 때도 있었고 극심한 가난과 굶주림을 겪을 때도 있었다고 말해요. 그 양극단의 경험을 통해 깨달은 비결, 그게 바로 자신의 힘과 만족이 환경에서 오는 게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에게서 온다는 사실이었죠. 그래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능력은 내가 원하는 걸 성취하는 초능력이 아니라 어떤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불평하지 않고 만족하며 견뎌낼 수 있는 내적인 힘을 의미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게 슈퍼맨이 되는 능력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평정심을 잃지 않고 감사할 수 있는 능력에 더 가깝다는 말씀이시군요.
정확합니다. 완전히 다른 의미죠.
와.
자료에서도 지적하듯이 우리는 보통 궁핍할 때 믿음이 자란다고 생각하지만 오히려 풍족할 때 하나님을 잊어버리기 쉽거든요. 바울의 만족은 일시적인 상황이 아니라 영원한 공급자이신 하나님께 뿌리를 두고 있었던 거죠. 시편 23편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고백과 정확히 같은 맥락입니다.
듣고 보니 이 만족의 비결을 뒷받침하는 약속들이 성경 전체에 흐르고 있네요. 자료에도 인용된 빌립보서 4장 19절 나의 하나님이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같은 약속들이 정말 든든하게 느껴져요.
바로 그 신뢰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능력의 진짜 원천입니다. 이 능력은 우리의 무한한 욕심을 채우는 힘이 아니에요.
그럼 어떤 힘인가요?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 것을 구할 때 그때 제한 없이 발휘되는 힘이죠. 자료 마지막 부분에 우리가 확신을 갖고 구할 수 있는 것들의 목록이 나오잖아요. 사랑하는 사람의 구원, 죄를 이길 힘, 원수를 사랑할 마음, 어려운 상황을 헤쳐나갈 지혜 같은 것들. 우리의 소원이 하나님의 뜻과 정확히 일치될 때 우리는 진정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빌립보서의 마지막 부분을 통해 하늘 시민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법에 대해 정말 깊이 있게 들여다봤네요.
네.
좋은 본보기를 따르는 것에서 시작해서 부활의 소망 위에 굳게 서고 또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감사기도로 평안을 얻고 그 평안으로 생각을 지키고 마지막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만족하는 비결을 배우는 것까지 정말 하나의 완벽한 로드맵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 모든 가르침의 핵심은 결국 관점의 문제로 귀결돼요.
관점?
네. 나의 진짜 정체성과 가치가 이 땅의 소유나 성취, 평판에 있는 게 아니라 흔들리지 않는 하늘 시민권에 있다는 것. 이 사실을 매일의 삶에서 기억하고 살아낼 때 우리의 걱정과 기쁨의 기준이 완전히 재정의되는 경험을 하게 되는 거죠.
네. 청취자분께서 이번 한 주 동안 곱씹어 볼 만한 마지막 생각거리를 하나 남겨드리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료에 이런 인용문이 있었어요. 우리 자신의 불완전함에 대하여 생각하면 할수록 그것을 정복할 수 있는 힘을 잃게 될 것이다.
아,
정말 그렇지 않나요? 내 실수, 내 단점에 집중할수록 더 깊은 무력감에 빠지곤 하죠.
그렇죠.
그렇다면 불완전한 나 자신에게서 시선을 돌려 우리는 어디에 초점을 맞춰야 할까요? 아마 그 답은 오늘 우리가 나눈 빌립보서 4장 8절에 있을 겁니다. 의식적으로 우리의 생각의 방향을 나 자신으로부터 돌려서 무엇에든지 참되고 옳고 정결하고 사랑받을 만한 것들, 그리고 그 모든 것에 완전한 본보기이신 그리스도께로 향하는 것.
이번 한 주 그런 의식적인 생각의 전환을 한번 시도해 본다면 우리의 삶에 무엇이 달라질까요?